잔디광장에 모여 놀자. 여기서 우리 함께 즐기자. 초록잔디 위에서 뛰어놀아. 계절마다 다양한 꽃이 피어난
황룡강 생태길 삼십은 송산 근린공원에서 시작하여 서봉 친수지구, 황룡 친수공원, 장록습지를 지나 황룡강과 영산강이 만나는 두물머리에서 마무리됩니다.
어디든 나갈 수 있어. 광주에 도착했을 때 황룡강 생태길을 따라 걷자.
자연과 문화가 어우러진 약 십이 킬로미터 구간의 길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 숲속을 걷는
송산 근린공원은 계절마다 다양한 꽃이 피어나는 아름다운 공원으로 여러분의 탐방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잔디광장, 플라타너스 숲, 생태연못, 생태둘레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속을 함께 걸어가자. 선운지구 황룡강변
서봉 파크골프장은 호남권 최대이자 광주 최초로 조성된 삼십육 홀의 골프장입니다. 초록의 잔디와 함께 스포츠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노란 유채꽃이 피어나면 하늘이 환하게 웃어줘. 바람 따라 흔들리는 꽃들로 온 풍경이 놀라워져.
이어지는 길에는 황룡 친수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선운지구 황룡강변에 위치한 수변공원으로 광주에서 유명한 유채꽃 명소입니다.
눈부신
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땅과 하늘을 나는
첫 도심 국가습지로 지정된 장록습지는 팔백이십구 종의 야생 동식물이 서식하는 생태계의 보고입니다. 장록습지는 이천이십 년 환경부에 의해 국내 스물여섯 번째 국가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되었으며 도심 내 하천습지 중에서는 유일한 습지 보호지역입니다. 마지막 지점인 조류 관찰대는 황룡강과 영산강이 만나는 두물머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강과 하늘을 나는 새들의 자유로운 비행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명품길, 황룡강 생태길 삼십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저기서 우리 함께 즐기자. 초록잔디 위에서 뛰어놀아. 계절마다 다양한 꽃이 피어나는 숨쉬는 자연 속에 우리 모두.